야, 멈출 수가 없다.
서!
다치고 와라.
이칠구.
이 친구, 이 친구 이칠구. 아, 엄청난데 진짜. 쓰는 라인이 누구도 같이 쓸 수 없을 것 같아.
그,
그 라인이.
저랑 같이 칠 수 있는 사람은 아대. 아대 볼러.
아대, 아들들이 널 싫어하겠다. 많이, 많이 싫어하겠는데 상준이.
많이 싫어할 수도 있어요. 같이 레인을 조지고 있으니까.
그러니까 같이 딱 너가 친 데를 아재분들이 돌아서 내리면 어? 왜 이렇게 돌아?
어, 그죠. 제가 이제 미리 긁고 있기 때문에 조심하십시오.
그니까. 어, 그니까. <laughs> 좋다.
<laughs>
야, 날카롭다. 아이. 야, 레인이 점점 돌아지니까 더 잘 치는 것 같아.
서!
야, 역대급 스토, 스코어.
아, 역대급이에요?
진짜, 어, 진짜.
아.
아, 타이틀 하나 얻, 얻었습니다. 띠링.
<laughs> 그러니까요.
최고 스코어. 여러분, 퍽 치러 오세요. <laughs> 이칠구 이기려면.
아, 삼동캐슬 레인 출신.
아.